흔히 무당은 미래를 예견을 한다고 하잖아요.
네.
오늘 이 시간에 21대 대통령, 네, 조금 이르긴 한데 다음 대통령은 누가 될 것인가?
네.
제가 임의로 후보들을 선정을 했거든요.
네, 네.
이준석, 홍준표, 이재명, 이낙연, 오세훈, 심상정 이렇게까지 이 중에 있을까요?
네. 네. 있어요.
있어요?
지금 이 상황에서는요, 지금 이제 새로운 별이 뜨지 않는 이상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이준석 당대표예요. 예, 이거는 저의 견해예요.
아, 음,
천상선녀 연희신당 견해예요. 이 중에서만 경선을 한다 그러면 다른 분들은 전부 다 홍준표 아니면 이재명 씨를, 이재명 국회의원을 하실 거예요 아마. 그런데 이준석 <laughs> 이 당대표가 지금 엄청난 욕을 먹고 있고 큰 실수를 했다고 해서 제명이 되는 지금 이 시점에 이준석 이 당대표를 하면 <laughs> 이제 욕 먹을 거를 아는데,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준석 당대표예요. 상당히 이게 반짝반짝 별이 떠오르는 거를 뭐 이거를 가린다고 가려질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요. 저는. 그러니까 모르겠네요. 지금 우리가 미리 점을 쳐보고 예언을 해보는 거잖아요. 이 이준석 당대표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. 현명하지는 못해. 이거는 나이는 아니고 성향이에요. 참 능력을 갖고 있고 그 바른 상식을 갖고 있다 해도 성급함 때문에 이렇게 불을 저지르는 성향을 갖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참지를 못해. 불을 갖고 있어가지고 한 번 참고 지르면 되는데 그냥 질러놓고 그 수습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분란이 나는 거거든요. 근데 감히 일개 무당이 또 이렇게 뭐 저 국가 일을 하시는 분들을 뭐 입에 오르 내려서 뭐 훈계할 수는 없는 거고, 제가 볼 때는 참 능력자이면서도 자기 갖고 있는 능력을 다 쓰지를 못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누구 어느 한 분 한 분 한 분 다 볼 때 다 능력을 다 제 능력을 갖고 다 발휘를 하시지만 또 이게 하늘에서 점지가 돼야지 되고 또 운명적으로 또 운때도 맞아야지 되고, 그래서 이게 나의 능력만 갖고도 안 되고 또 운만 갖고도 안 되는 것이 이게 또 나라의 대통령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짚어본다면 이준석 이 대표가 제일 유력합니다. 그래서 조금만 그 성향을 조금만 줄인다면, 성격을 조금만 줄인다면, 그냥 맞대응하지 말고 조금 한두 번만 줄이고 대응한다면 가능성이 있지 않은가. 근데 지금은 너무 발설해 놓은 게 많기 때문에 지금 수습에 들어가야지 되는데 너무 성급해서 이거 어떻게 수습이 되려는지, 저는 이제 뭐 정치인을 잘 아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돌아가는 판이 그냥 어지럽고 답답하다, 이 정도에서 선에서 저는 끝내겠습니다. 그래서 분명한 것은 제 견해로는 그래도 이준석 대표가 그래도 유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뭐 그렇다고 제가 밀어주는 입장은 아닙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